보다 가볍네? 어이, 뭐야.
아유.
내 거보다 가볍네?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20km, 아, 10, 한 2km 될 거예요. 2, 3km. 엄청 처음 탄 자전거라 이제 기변은 물론 했지만 많이 아끼면서 탔죠. 다 뭐 국조종주랑 다 오고 설악 그란폰도 가고.
진정한 자전거 매니아구나.
원래 이제 요거 타다가 이걸로 산도 타다가 뭐 자캠도 다니고 막 다 이걸로 하다가 이제 전기 형님들 타니까 같이 타려고 이제 사다 보니까 이제 4대가 된 거예요. <laughs> 같이 안 오셨어요, 형님?
아니, 온다 그래.
충규 형님?
12시 반까지 온다 그러더만. 아니, 이걸 가지고 살을 막
아유, 형님. 탔죠. 와, 뭐야, 씨. 더 작은 게 왔네.
어? 그런 거를 바꾸셔서 그런지 모습이 더 좋아지셨는데, 여기 있을 때보다.
아, 형님, 해외에 한번 갔다 오면 이렇게 살이 막 빠지셔요.
몰라, 난 그대로야.
빠질만 하지. 그 며칠을.
아니, 그냥 계속 그거 뭐, 1, 2km도 아니고 그냥 뭐, 하여간 넓은,
어?
근데 진짜 땅 넓대. 와, 나 그래 넓은 땅 처음 봤어.
그러니까. 넓어.
와.
뭐, 오셨네.
나라가 많아.
예, 오셨어요, 형님?
어서 오십시오. 안에 있어.
예.
나도 이거 한번 타보려고 나.
이제 재활 중이에요.
이거 한번 타볼게.
예. 그냥 쭉 빼세요.
야, 얘는 커갖고 옆에다 세워야 되네. 와, 생각보다 가볍네. 어이, 뭐야.
12km래.
아, 예.
내 거보다 가볍네?
12km래.
우와. 이거보다 가벼운데?
엑서지 이거 페달 달면 그래도 한 13km씩 나가잖아.
네. 아우, 이거 자주 가져와야 되겠네, 팻바이크. <laughs>
그럼 그냥 로드나 타야지 뭐, 지금 뭐.
저거요? 예, 그죠. 저걸로 이제 그냥 캠핑 같은 거 다니려고, 가깝게.
이 비가 올.
정말 저긴가 봐, 더워가지고.
팍팍 못 살아갖고.
<laughs> 그렇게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크로몰리에다가.
아니, 유관장 어디 타고 온 거야? 탄 거야?
아니요, 그냥 팻바이크 가지고 왔어요.
또 어디 갔어요?
응, 공우 형님. 번호표 뽑고 계세요. <laughs> 한 번씩 타시려면. 네, 번호표 뽑고 계세요.
기름 못 먹었구만, 내가 보니까.
어우, 김치도 담그는, 아예 무기구나.
난 그냥 그거 기름 그냥 한 숟갈씩 퍼먹어.
좋아요, 좋아요. 좀 더 주세요.
우리 찌통이에요, 찌통. 아, 우리 공장 옆에
응.
그 뭐야, 캠핑 다니는 사람들 저기 하는 바비큐
음.
고기 그게 정육점인데 약간 캠핑 다니는 사람들 먹기 편하게 딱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있는 그런 데.
응. 예. 거기서 사오신 거예요?
어떤 거는 싼데
음.
또 어떤 건
양갈비?
모르겠어요. 양갈비나 이거? 이거 양갈비
양갈비 같은데?
뭐라고 써있니?
뭐.
양갈비냐?
안 쓰이네. 우리 딸한테 배운 검색을 한번 해보자. 양갈비네, 양갈비.
양갈비.
응.
고기를 저렇게 굽는 건 처음 보네. 야, 저만큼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굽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다른 사람 관종된 걸 모르잖아요. 야, 그래서 야, 이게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저기 라이딩에 하루에 라이딩에 한 번 피곤해 보이세요 벌써 시작도 안 했는데. <laughs> 네, 저기 뭐야 안전 라이딩 하시고 무더위 잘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형님 백두산 잘 다녀오세요.
백두산 언제예요?
야, 이거 난리 났어.
금요일날 가는데 장마가 잡혀 있어.
다음 돌아오는 금요일이요?
그래갖고 우중 라이딩 하다 올 것 같아. 5일 동안. 뭐 저분이 한 개도 안 보이네 어째?
보세요. 자, 수고합니다.
꼭 그것만 그냥 전반기 끝난 거 아니야? 걸어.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상반기 결산.
참 열정이 넘쳐가지고 해외까지 이렇게 자주 다니시는데 앞으로라도 해외 다시 다니면서 저 국내에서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앞으로 계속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만 더.
그냥 주세요.
이거 아니 몇 개만 해놓고 드시는
먹고 싶은 사람들 떠먹으면 되지.
그냥 놔두세요. 먹을 사람 떠먹게.
여기다가
조금 이따 먹게 놔둬요.
그러니까 케이크가 딱 치워놔야지.
이렇게 몇 개만 해놓고 치울게요.
치워놔야 돼, 저 놔두고.
너한테 않고 다리 하나 주라. 떡하고.
양갈비입니다. 양갈비.
아, 양이야, 양.
네.
아유.
아니 우리 사장님은 굽기만 하네.
일로 오세요.
한 점 싸서 드려야 되겠다.
아니, 이거 고기만 저 안에 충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일단 여기다 올려놓고 하고 좀 이따 이거 다 들어놓고 올려야 돼서.
그러니까 이렇게 돌면은 되지.
조금 이따가 조금 먹고 가고.
그러니까 그걸 못 먹고 가서.
고추가 어떤 건 되게 매운 걸 잘못 따오셨어. 매운 거를 잘못 따오셨어.
뭐 형님이 이거 기르신 거죠?
아니 내가 아사기를 따오라는데 아사기를 모르니까 아사기도 있고 매운 것도 있고 그런가 봐. 청양도 있고 그런가 봐. 그 알아서 드셔.
아, 이거
아삭이라고 먹었는데 매워.
아닌 거지.
상추도?
아닌 거지.
상추도 가는 거야?
아삭이가 아닌가 봐요.
아삭이는 이렇게 기른 거.
이게 아삭인가 보다.
네.
잘못 따왔어.
찜해놔야 돼.
내가 밭주인이 달라서.
아, 꼭다리가 따진 거는 평양인 것 같고.
아, 이게 아삭이네.
꼭다리가 아삭이고.
기른 게 이게 아삭이.
돌체야.
네. 어.
방금 먹었어요.
갖다 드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생활도 언제 끝날지 몰라요. 여기 새 나가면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laughs> 주인이 자꾸 저보고 쓰라고 자꾸 그러는데 아니 무슨 자전거 장사가 뭐 떼돈 버는 줄 아나.
눈치죠? <laughs>
이렇게 쓴다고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이 건물 다 나갔어요. 여기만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는 빨리 떨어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저보고 싸게 줄 테니까 그냥 쓰라고 하는데 싸게라는 것도
못 먹어요. 원래? 맥주?
뭐 없어.
더워.
고구마 사이드에다가
가요. 이것도 하나 갖고. 아, 이거 뭐 마실 거를 안 드리네. 술은 안 드시나?
네?
술을 안 드세요?
네.
맥주는 드시잖아요. 신랑이 맥주 드세요.
아니, 저는 편할 때는 안 먹어요.
깜깜할 때만
아이고. 네.
젓가락이니까.
다 내려놔 버려. 정신없잖아.
남자 챙기지가 않는 거 봐요. 사장님.
아, 오늘 날이 엄청 덥네.
양갈비도 있네.
아, 돈이 많아.
그치?
아.
습도가 높더라고. 습도가지고.
늘 얘기하지만 고기는 소반이에요.
통풍이야.
도토리 맛있어.
상추가 진짜 맛있네. 어머님네 음식은 뭐든지 맛있어.
네?
어머님네 음식은 뭐든지 맛있다고.
음식을 잘해서 그렇게 힘들게 하셔. 어? 음식을 잘하시니까 힘들잖아.
또 하기 싫어하면 안 하겠지.
딱 반이에요. 저기 뭐야, 제주도 가시는 분하고 못 가시는 분하고.
반반이야 지금?
지금 딱 보니까 반반이에요.
형님 가시죠, 제주도.
네. 제주도 한번 가보고 싶어서.
아우, 너무 멋져요.
적당히 잘
고기가 잘 익었어. 묵 쓰신 거예요?
어제 밤에.
근데 아유,
아니,
장난 안 쓰신 거예요? 이거 맛있잖아요.
도토리는 그 위에 판에서 주시고.
아이, 뭔 소리 하고 있어. 도토리인데 저 김작가 저 천안에 거기 김작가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거기 가서 주워갖고 뭐.
도토리를 주워서 못 가졌단 말이야.
고까지 뭐 한방 가서 한 가마니 줬는데.
팩이 그게 원래 저런 팩이냐?
차
그래.
형수님.